<laughs> 안 늦었지? 생각보다 여유 있게 왔어. 이야하. 아, 힘들어.
버스가 하필 한 시간
그니까.
너랑 나랑 가방 되게 비슷하다.
그래서 나 아까 찍었어, 이걸로. <laughs> 신기해. 가자, 우리. 이참, let's go. 짜.
버스 내에서는 금연을 시행하오니 쾌적한 여행이 될 수 있도록 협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 너 완전 기절했어.
나도.
코도 조금 곤 거 같아.
들었어.
<laughs>
너 배고프겠다.
배고파. 나 점심에 샐러드 먹고 지금.
왜?
아, 그냥 저, 나 회사에서 그냥 뭐 먹, 귀찮아가지고 그냥 빨리 먹고 자.
얘 뭐해?
안녕.
차 있는 여잔데.
이요. 멋진네.
나 베닝이 초보 운전이니까 벨트 꽉 매라.
나 옆에 이거 잡으면 돼?
어.
일단 집에 갔다가 집 내려놓고 일 층 와보자.
좋아. 내 유튜브 나와도 돼?
어, 난 얼굴은.
알았어. 모자이크 해줄게.
안 돼.
따라다란따.
우와, 야, 친구 대박.
이 층이야? 층고 높으니까 좋긴 하네. 시원, 시원한 느낌이.
손이 지쳤어?
약간? 배고파. 독립 축하. 짠.
아, 끝났다 오늘.
맛있겠다.
근데 그 이후로 맨날 가.
진짜 맛있어. 음. 난 이런 칼칼한 된장찌개 너무 좋아해.
나도. 그런 거 있지 않아?
너무 맛있다. 맛있다.
우리 되게 귀엽다. 이런 사이다 하나에 기뻐하는.
<laughs> 짠.
어, 칠딩이야, 저 칠딩이야.
약간 망한 것 같은데 우리?
일단 해볼게. 트렌드 따라잡기.
오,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콩가루.
음, 음맛 남반은.
음, 맛있다.
음. 아, 너무 좋다. 쉽지가 않더라. 왜? 아, 맛있다. 안 가봤는데. 그래서
맛있지?
맛있어. 나 원래 껍데기 안 먹는데
완전 완전 쫄깃쫄깃하지? 이거를 콩가루를 많이 해야 맛있어.
와. 음, 음, 맛있다, 맛있다.
자기가 홍보를 하겠다고 지금 저 조그만 애가 너무 자기가 손님을 모집을 하겠다고 저걸. 희경이의 언박싱. 칼을 너무 <laughs> 식칼로 뜯는데? 좀 귀여운 막 당근 칼 이런 거 이런 거 없어?
기대된다. 너가 좋아했으면 좋겠다.
아, 그럼 당연히 좋지. 특히 전부터 좋은데?
드르르른띠. 어, 예쁜데?
오.
야, 우리 잘 샀는데?
괜찮은데?
아, 이게 이거구나, 이렇게.
완전 잘 익었어, 만두.
Cheers!
음료 한 잔 마시고 자면 딱 되겠다. 아우, 죽겠네. 아, 근데 어제 술 많이 마시긴 했다.
많이 마셨어. 나는 많이 안 먹어. 둘이 많이 먹었지.
일 점 오 병 되지 않아?
일반 소주보다 좀 많았어.
좀 많으니까. 역시 숙취에 이유가 있어. 이래놓고 아울렛을 가려고 생각하다니.
<laughs> 욕심쟁이들이었어.
아니, 그리고 그 와중에 일찍 깬 게 더 웃겨. 너네 아울렛 갈 거야? 해가지고 지선이 깨워가지고.
난 일어날 생각도 안 했어. 오늘은 인왕산으로 등산을 갑니다. 경복궁역에서 친구들을 만나서 같이 올라가려고 해요. 감사합니다.
아, 여기 약간 저희 핵 인싸.
아,
네.
죄송한데 소개, 사람 소개를 그런 식으로 하시면은 제가 상당히 곤란해져요.
저희 세 명이 다 내향인이고 얘가 외향인이어서 오늘 저희 탱커입니다. 아, 저희 팀 탱커분이시고.
아, 벌써 더운데?
나 오는 길에 등산 다 했는데 집에 가자.
<laughs> 안 돼, 안 돼.
냉면 먹고 집에 가면 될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나 지금 등산하고 내일 요가하거든? 그러면 나 지금 주 육 일 운동하는 거야.
어, 이게 뭐야? 아, 이 친구가 그리고 운동을 진짜 좋아해서 지금 삼 일 연속 운동이 잡혀있다.
왜 내 티엠아이로 대화에 <laughs> 그런 식으로 푸는 거야?
너가 오늘 희생이다.
<laughs> 희생양이야?
너가 오늘 희생이다.
그래, 팔아먹어. 근데 이게 내향인들의 착각이야. 나라고 낯을 안 가리는 게 아니야. 나 지금 매우 낯가리는 중이라고.
야, 등산하지 말고 술 먹지?
<laughs>
술 먹으러 가자. <laughs> 등산은 무슨 등산이야.
빨리 좀 잡시다.
아, 아, 아카시아 냄새 장난 아닌데?
라일락 아니야?
라일락 같은데?
라일락은 졌어, 이제. 라일락.
뭐든 아무튼 좋음. 인왕산 안내도. 우리 무슨 코스로 가는 거야?
일로 올라가는 거야.
아.
정상으로? 출발. 드디어.
드디어.
근데 너무 더운데? 큰일 났다.
그 입구부터 계단 있는지 누가 설명 좀. 계단이 더 힘들지, 오르막.
어, 계단이 더 힘들어. 아, 예쁘다. 근데 가깝네, 생각보다 정상이?
한라산도 가잖아.
하려면 그냥 운동 신고 가버리지.
<laughs> 한라산 운동화 신고 가버려?
아, 나 컵라면 먹고 싶어.
그냥 어지럽다.
어지러워.
있네.
잘 오고 있군. 가자. 오, 이거 고소공포증 있으면 못 오겠다.
내 얘기하는 거야?
<laughs> 좀 무섭지 않아? 오, 험해. 줄을 잡고 가야 될 것 같아. 무서워. 오.
아, 저기가 정상이야.
아, 정상인 줄. <laughs> 아, 기다려야 되는구나. 공간이 좁아서.
좀 쉬고 좋네.
근데 여기, 여기서 쉬어야 되니까. 돌, 돌 이런 데서. 산을, 산을 웨이팅하는 건 처음 해봐. 으아. 사람이 많은가 봐. 이번에 휴일이 길어가지고.
음.
어머, 그냥 막 가시네? 멋지다. 이게 바로 찐 하이커의 자세인가? 저야 포토존인가 봐. 올라가서 찍는 게. 인왕산은 약간 대기의 연속이네. <laughs> 다 기다려야 돼.
약간 문턱이 낮은 만큼 쉬운 산인 만큼.
아, 그치.
찍어?
여기 인왕산 정산 편, 편말. 하산, let's go. 재밌었습니다, 인왕산 씨.
네, 소독되게 소주를.
잠깐만, 잠깐만, 다, 다 내려가지 와봐. 여기.
아, 우리 여기로 갈까요?
창의문 방향. 일로 가, 가지 말라고?
선택, 선택을 하는 거지. 여기로 가면은 사람들이 안 겹치니까 수월로 내려가는 대신에 약간 위에서 좀 더
여기까지가 뭐?
여러 가지 루트를 탐험해 보자고. 그... 안녕하세요. 아, 저 일행 있어서요. 네. 우, 방 좋다.
우리 이제 요즘 발냄새로 꽉 차겠는데.
<laughs> 괜찮아요.
발냄새.
뭐 저희의 상황도 다르지 않기 때문에. 짠. 음.
어,
맛있는데?
맑은 것만 먹는 건 아니야.
이렇게 먹는 동네가 있지 않나?
우리 아빠.
아빠 동 아빠.
우리 아빠, 우리
아, 아빠.
해남?
아, 동네가 아니고 아, 아버지. 예, 아버지.
찢을 계획 안 쓴 걸로.
네. 어, 네네. 쓰신 걸로 찢어도 괜찮습니다. <laughs>
여기 약간 위생관념이 많이 없는 동네에 살아가지고.
아, 그런 식으로 말하면 조금 그렇지 않아?
다 다르고.
<laughs> 말을 똑같이 해서 우리는 정이 많다 이거랑 위생관념이 없는 동네에서 산다 조금 다르게 말할 수 있는 거잖아.
날조 아니냐, 날조?
어.
왜 이래 익숙하면서.
<laughs> 아니, 익숙한데 우리끼리만 있을 땐 괜찮은데 이제 게스트가 계신데 그렇게 하니까 약간 좀 밖에서 새지 말아줘.
안에서.
<laughs> 뉴 광화문.
서울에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대한민국 서울.
맞아. 여기는 진짜 서울 같아. 해치 귀엽다. 얘가 너무 귀여워. 이 멍청한.
귀엽다.
응. 얘가 청룡이거든? 얘가 주작이고, 얘가 백호고, 얘가 현무고, 얘가 그거야.
현무.
청룡이야. 근데 솔드 아웃. 해치 사고 싶어.
야, 이거 진짜 괜찮다. 아, 어, 근데 이거 진짜 예쁘다.
외국인 어. 친구들한테 선물해주세요, 저. 봄, 여름, 가을, 겨울 향이 다르대.
어, 남산 겨울 야경, 서울숲 가을.
케이팝 굿즈는 또 뭐야? 이 초록색 세 명 엔시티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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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야, 마크지. 어머, 근데 이거 해찬이 사진 너무 잘 나왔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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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게 말이 돼? 진짜 해찬아. 와, 해찬아.
아직도 다섯 시밖에 안 되는 게 충격적이네. 체감상 한 아홉 시인데.
원래 같은 지금이 가장 피크 타임인데.
어, 맞아.
체력 있어야 되는데.
가서 기절할 듯.
진심 피곤하다.
집에 보내줘?
안 돼. 교보는 거 봐야지. 내 꿈은 사실 교보문고가 되는 거야.
어? 마치 그 오엠지 뮤비처럼.
어,
저는 아이폰이었습니다.
난 아이폰이요.
나는 아이폰이었습니다처럼 나는 교보문고였습니다.
교보문고.
엥? 오타 너무 많이 할 것 같은데?
그니까.
나, 나 이건 안 되겠다. 난 좀 무거운 거 필요. 근데 이것도 가벼운데? 근데 너무 시끄럽다. 이거 좋다. 난 이게 좋아.
개입.
우와, 이거 진짜 이쁘다. 심지어 쫀득해. 재밌다. 나 지금 숙취 오죠? 머리가 너무 띵해. 아, 그러니까 지금 취한 건 아닌데 뭔지 알지? 어, 어, 약간 띵한 느낌?
어지럽고 약간, 아.
감사합니다.
어.
짜잔. 나 원래 잘 모르겠을 때 베스트 메뉴 시키거든? 근데 이게 베스트 메뉴였어.
뭔데, 뭔데? 너.
오메 beef rice bowl.
아.
되게 기묘하다.
오늘 약간 꿈 같아.
나 너네 지금 만난 것 같아.
나도.
뭔 말인지 알 것 같아.
얘 왜 갑자기 뒤늦게 발동 걸렸니?
난 지금 지쳤는데?
너 이거 보여.
왜냐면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탱커 역할을 했기 때문이지.
아, 눈물 났잖아. 나 진짜 눈물 났잖아. 아, 아.
잘했지?
나 오늘 너네를 내가 많이 사랑하는구나를 느꼈어.
응, 들어가도 돼요?
귀여워.
해지. 나에게 안겨 너의 고민을 얘기하면 너는 행복해질 거야.
응, 그래. 누가 이 말 해주면 울 것 같아.
진짜.
아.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오늘은 요가 원데이 클래스를 갔다가 저녁에는 네트워킹 파티를 가는 날이에요. 요가가 성수동이고 네트워킹 파티는 신촌이라서 오늘 서울 대탐험을 하게 될 예정이에요.
네.
좋아.
요 주름을 따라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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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셔야 돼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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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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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음, 음,
고무줄을 꽉 묶으면은 하얀색이 더 진하게 나오고 약하게 묶으면은 색깔이 조금 희미하게 나올 수 있어요. 천에 뜨거운 물이 가득 적셔지게 듬뿍 안에까지 뽀송뽀송. 물 잘 적셨다면은 원하는 색깔을 입히시면 돼요.
음, 초록색.
어, 근데 어머, 하얀색 됐네. 이렇게 할까요?
티셔츠 가져온 거는 어떻게 할까요?
아, 티셔츠 가지고 해야지. 맞아, 맞아, 맞아. 그거가 재밌더라고. 티셔츠가 이쁘더라고요.
너무 커가지고 옷이 세로줄 하나, 가로줄 하나 이렇게 할까 봐요.
스위스 같은 느낌?
어, 그런 느낌으로.
<laughs> 세게 묶으셔야 돼요, 맨투맨은. 전완근을 보니 잘 묶을 것 같네요. 제가 도움을 드리지 않아도. 여기는 자연 타이다인가요?
<laughs> 얼룩져가지고. 이렇게 숨겨야 돼. 줄로 시선을 빼서, 빼앗아야 돼. <laughs>
이거 초록색?
물 좀 짜야 되나요?
조금 짜는 게 나아요.
철사장 같은데요? <laughs>
잘 보입니다.
막 하는 컨셉으로 하고 싶은데. 너무 시선 집중된 느낌이어서 살짝 부끄럽네요.
이거 좀 찍...
<laughs> 혼자만 너무 신나하는 것 같아가지고.
미치광이 과학자 같아요.
최고의 타이다이를 만들겠어. 된 것 같아. 개판이다. <laughs>
이 층에 떡볶이집 맛있는 거 있는데.
맛있겠다.
지울쌤은 좀 해주신다네요? 네.
떡볶이.
떡볶이. 멋있네.
떡볶이 맛있.
그럴 수 있어 보여요. 우리 일단 명상 먼저 갈 거고, 명상은 내가 편안한 자세로 이어가시면 돼요. 양손등은 무릎 위에 얹고 두 눈을 감아줄게요.
그래서 잘 들었다. 오늘 연휴인데 게다가 날씨까지 이렇게 <laughs> 꼬리꼬리한데도 불구하고 함께 해주시고 또 열심히 땀 흘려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어디서든 만나길 바라면서 나마스테.
나마스테. 오. 우와.
오,
예쁘다. 어, 뭐야? 우와, 클로버 됐다.
우와, 진짜 클로버 됐어. 우와, 대박.
우와.
서지니까.
예.
클로버 나왔어요.
오씨, 물, 물 계속 나와. <laughs> 파란물 계속 나와.
그래도 조금이라도 마르면 저 안에 흙 하나 쓰죠. 먹어봅시다. 오, 맛있다. 일 번가?
요가로운 삶?
근데 뭐 요가를 안 하시면 나에게 요가란 정도 쓰셔도 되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맛있겠다. 우와, 잘 먹겠습니다. <laughs> 야호. 그렇게 맛있다는 로제 떡볶이.
맛있어.
음.
여기 온 사람들 다 먹어도 그지?
음.
맛있어. 그치?
음.
어, 수련하고 먹으니까 맛있으시죠?
음.
<laughs> 저도 아침부터 배고팠을 텐데.
어, 한 잔해. 오늘은 고량주로 달린다.
그거 하나랑 그냥 그냥 콜라.
그냥 굿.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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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다. 맛있다. 이거 티라미수를 음료화한 맛이야. 음. 음.
우와.
크림이 엄청 달다.
고기맛 나지.
<laughs> 고기요? 드시고 싶으신가요?
고기 맛이 나지.
왜 샤베트 같은 느낌이 나지?
재밌겠다. 빨리 다 왔으면 좋겠다.
끝에부터 설명해 주세요.
네, 저는 족발이랑 <laughs> 오늘 비 와서 고추전.
바로 사왔습니다.
아, 맛있겠다.
김밥인데 혹시 비건이 계실까봐 햄을 안 넣었어요.
아,
저랑 소진님이 술 담당이었는데 면제고량주고
하이볼.
드실 예정이고 술 못 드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음료수도 사왔습니다.
어, 굉장히 이쁘다.
<laughs> 카메라. 투캠, 투캠.
와, 내가 촬영할 때도 남 투캠을 안 쓰는데.
<laughs> 그러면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그럼 저희 자연스럽게 자기소개 한 번씩만 할까요?
인서트로다가
소진님부터 해주세요.
저는 전냐님 파컷 일 기 수강생이고요. 브이로그 하고 있는데 크게 하고 있는 건 아니고 이름을 안 밝혀도 이소진입니다. 아... 음, 맛있어요.
잘 먹겠습니다. 김밥부터.
음, 음.
너무 맛있다.
어, 오신 건가?
음.
와, 수고하셨습니다.
우와. 와. 맛있겠다. 샤인머스켓
바나나.